안녕하세요. DIY 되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요, 아주 재밌는 프로젝트로 여러분을 찾아왔는데 바로바로 gel-a-peel을 사용을 해서 예쁜 키체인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네, 일단은요, 유산지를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그렇게 해서 아래쪽에 있는 유산지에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이 도안대로 위쪽에다가 gel-a-peel을 사용을 해줄 거예요. 어, 글리, 글리터도 사용을 해서 꾸며줄 건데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네, 이렇게 옆쪽에 휴지를 뒀다가 혹시 묻으면은 빨리빨리 닦아내는 게 좋겠죠? 네, 지금 번갈아 가면서 세 번씩 해줬어요. 글리터 뿌려줄게요. 네, 이제는 마를 때까지 몇 시간 정도 기다려줘야 됩니다. 설명서에는 한 여섯 시간 이상이라고 돼 있는데 일단 밤새 놔두도록 할 거예요. 네, 거의 하루 동안 혹시 몰라서 말렸고요. 이제 떼내도록 할게요.
자, 이제 떼서 어떻게 나오나 볼까요? 네, 글리터가 아주 예쁘게 잘 붙었네요. 네, 뒤쪽도 납작한데 되게 이쁘고요. 그쵸? 음. <laughs> 손에 약간 반짝이가 좀 묻기는 하는데 어쨌거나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아주 예뻐요. 네, 지금 gel-a-peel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다 마르고 나서도 약간 말랑말랑한데 아주 좋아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고기를, 고리를 달아서 <laughs> 네, 열쇠를 달아줬습니다. 아주 귀여운 키체인이 됐죠? 네, 오늘 gel-a-peel로 키체인 만들기 해봤는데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구독하기 누르셔서 저희의 새로운 비디오들 받아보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네, 저희 채널 가시면 재밌는 장난감 리뷰들이랑 이렇게 아주 재밌는 DIY, 어, 아이디어들 많이 있으니까 오셔서 감상해 주시기 바랄게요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